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아침에 주시는 말씀 마태복음 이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가 성탄절 하면 떠올릴 수 있는 다양한 여러 장면들 속에 특별히 성경 가운데에 마태복음 이 장에는 동방박사 세 사람이 멀리 예수님의 탄생을 기대하면서 먼 여행길에서 심지어 어디에서 왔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서 그냥 표현하기를 동방이라고 표현이 돼 있어요. 그런데 그 동방이 어딜지는 모르겠어도 하루가 아니라 한 달이 아니라 몇 개월에 걸쳐서 멀리 바라보이는 큰 별을 보고, 아, 누군가 어마어마한 대단한 메시아, 구세주가 이 땅에 태어날 것을 그렇게 그들은 기대하면서 이제 비로소 아기 예수님의 탄생의 순간에 예수님 앞에 세 가지 예물을 올려드렸습니다. 흔히 동방박사와 세 가지 예물, 그 이야기를 우리가 오늘 말씀의 본문으로 삼고 그 예물과 그 예물의 의미와 또 그것이 나에게 어떤 은혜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질지 그런 기대하는 마음으로 바라기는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예물을 온전히 드리는 인생, 아니 여러분의 인생 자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물과도 같은 그런 축복의 인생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자, 어떤 예물을 우리는 드릴 수 있을까? 그 첫 번째는요, 같이 읽어봐요. 시작. 황금과 같은 믿음. 사실은 당시에 동방박사 세 사람이 드렸던 예물을 성경은 정확하게 황금과 또 뭡니까? 유향과 또 몰약, 이렇게 세 가지를 정확히 표현했죠. 그 중에 그 황금, 황금은 무슨 의미가 있느냐? 성경의 학자들은 대부분 이 황금은 왕 되신 아기 예수님이 이 땅의 왕 중에 왕이 되실 것을 흔히 예언하는 예표와 같은 상징으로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정확한 해석이죠. 왕 중의 왕 누구이십니까? 예수님이시죠. 비록 그 동방박사 세 사람의 눈에는 아기의 모습으로 보이지만 장차 이 땅을 통치하시고 전 우주 만물을 주관하실 왕 중의 왕, 그들이 보았던 건 어린 갓난아기가 아니라 이 땅의 왕 중의 왕으로 임하실 메시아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 동방박사는 황금으로 그 아기 예수님께 예물을 올려드린 것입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 과연 이 동방박사 세 사람처럼 황금을 올려드릴 수 있을까요? 저나 여러분, 황금, 금 생각만 해도 어때요? 금 하면 생각만 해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벌써 눈이 빙그레 웃으시는 분 계시는데, 금, 이 세상 사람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금이야말로 귀한 것이고 값진 것이고, 그래서 이 당시에도 예수님 앞에, 어린 갓난아기인 예수님 앞에 동방박사 세 사람은 먼저 황금을 올려드렸던 거예요. 그만큼 귀한 것이니까. 근데 성경을 읽어보면, 자, 성경 말씀에 한번 같이 읽어볼 말씀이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인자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인자는 사람 인자 아들 자자를 쓰는 한자 단어 표현인데, 예수님은 늘 당신 스스로를 겸손한 마음으로 제자들 앞에, 세상 많은 사람 앞에 표현하실 때 인자라고 표현하십니다. 예수님 스스로가 자기를 일컫는 독특한 표현이죠. 사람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원래는 하나님의 아들 아닙니까? 아니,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런데도 예수님은 자기 스스로를 인자, 즉 사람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 스스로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인자가 오실 그때에, 즉 예수님이 당신이 다시 임하실 재림의 그때에, 내가, 즉 인자가 이 땅에 임할 그때에 이 세상 많은 사람들을 두루두루 보시면서 무엇을 찾고자 원하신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느냐? 세상에서 무엇을 보기를 원하십니까? 믿음을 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이 순간에 다시 오실 때 여러분의 삶 속에 믿음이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보여드릴 수 있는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 진정한 믿음이, 능력 있는 믿음이 여러분의 삶 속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여러분 앞에 오셔서 내가 너에게 주었던 것, 그 가운데서 내가 보기를 원하는 것, 내가 너에게 재물도 주었고 건강도 주었고 지위와 명예도 주었으나 내가 보기를 원하는 것, 그것은 바로 믿음일진데 내가 너에게 주었던 믿음을 나에게 보여라라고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를 부르실 때에 우리 안에 주님 앞에 보여드릴 수 있는 살아있는 믿음, 진정한 참된 믿음이 여러분의 삶 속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드려야 될 황금은 없어도 황금과 같은, 아니 황금보다 더 귀한 믿음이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경 말씀에 베드로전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죠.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의 말씀 시작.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주님이 오시는 그때에 여러분에게 칭찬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영광과 존귀가 임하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때에 베드로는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한 것이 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인 것입니다. 너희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선물로 주신 믿음은 비록 그것이 하나 겨자씨만큼 작을지라도 그 믿음이 살아있고 진정한 믿음이라면 그 믿음은 이 세상에 세상 많은 사람들이 귀하게 여기다고 하는 그 금이 불로 연단해서 없어질지라도 너희들의 믿음은 금보다 더 귀해서 그 믿음을 보시고 너희들을 칭찬하고 너희들이 존귀하다고, 그래서 우리에게 영광을 주님께서 주실 것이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금보다 더 귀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인생에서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성령께서 친히 이 순간에 저와 여러분의 심령 속에 내가 너희들을 통하여 받기를 원하는 황금보다 더 귀한 믿음을 내 앞에 보여라 할 때에 그 믿음을 주님 앞에 보여드리고 그 믿음을 예물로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드려야 될 첫 번째 예물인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동방박사가 두 번째 드린 예물은 무엇이었습니까? 유향과 같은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유향이라는 건 향이 나는 물질을 말하는 것인데, 성경을 읽어보면, 자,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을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아멘. 저를 따라서 이렇게 고백해 보시죠. 우리는, 다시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여러분 자신 있게 표현하십시오. 자신 있게 선포하십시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향을 내는 향기가 되어야 합니다. 향기 나는 인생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다니는 여러분의 삶의 곳곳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날 수 있도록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향기는 어떻게 나는 걸까요? 우리 안에서 향수를 뿌려서 그 아름다운 향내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그렇게 우리 몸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뿜어져 나오는 향은 과연 무엇일까요? 성경을 계속 읽어봅시다. 요한계시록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을 읽어봐요. 시작. 그 두루마리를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십사 장로? 여기에 우리 앞으로 당회가 다음 주에 있게 되는데 다음 주에 당회의 중요한 많은 순서 중에는 새로 우리 교회를 또 이렇게 기둥처럼 잘 이끌어 가실, 물론 지금도 여섯 분의 장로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우리가 더 많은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교회에 새로운 장로님들을 세 분을 세우려고 지금 기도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그런 장로님들이 이십사 장로라 했으니 스물네 분의 장로란 뜻이겠죠? 그런데 그 스물네 명의 장로님들과 네 생물이 있는데 실은 그 앞에 어린 양이 한가운데 있고 이십사 장로들이, 이십사 장로님들이 뭔가를 이렇게 어린 양 앞에 조심스럽게 모아놓고 있는데 그 어린 양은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무슨 대접을 가졌어요? 금대접을 가졌어요. 근데 더 놀란 사실은 사도 요한이 환상 중에 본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보게 하셨어요. 하늘의 놀라운 현상을 환상 중에 보고 기록한 게 요한계시록인데 그 금대접도 대단히 놀라운 일인데 금대접 안에 뭐가 있을까 하고 봤더니 뭐가 있는 거예요? 성도의 기도가 향이 되어서 그 금대접 가운데 있는 거예요. 향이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저와 여러분이 하는 기도가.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할 때에 우리 교회 장로님들이 그 기도를 모아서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는 금대접에 모아서 그렇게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 여기에 성경에 기록된 대로 저에게 꿈이 있다면 우리 교회도 이십사 장로님을 세워드려야 되겠다.
이십사 장로님이 되려면 우리 교회가 천 명, 이천 명, 삼천 명 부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천 명, 이천 명, 삼천 명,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생명력 있는 교회는 계속해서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께서 통치하시는 교회는 세상의 어떤 권세가 흔들 수가 없습니다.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향은 없는데, 유향은 없어도 우리가 실제로 드릴 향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기도의 향인 거예요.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는 인생을 살게 되면 저와 여러분이 머무는 그곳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는 가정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는 인생, 또 기도하는 가정, 기도하는 사업장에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일에 더 열심을 내고 기도하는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교회가 될 때 이 교회가 주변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성탄트리 점등식을 하는 이유도 이 주변에 이 썩어져가는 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그 성탄트리의 불빛을 보면서 어느 누구 한 사람이라도 갑자기 지나가다가 예수님을 떠올릴 수 있다면 그게 은혜 아닙니까? 제가 어제 토요일 신장동 그 사거리에 평상시 왜 많은 그 시민들이 오고 가는 길 아닙니까? 평상시에도 여러분 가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근데 어저께 그 거리의 표정이 우울할 수가 없어요. 정말로 이렇게 사람들이 다들 표정이 어둡고 어디, 어느 가게 혹은 어느 매장 어디 한 군데에서도 성탄절에 들려올 만한 크리스마스에 관련된 뭐 하다못해 가요라도 좋고 팝송이라도 좋은데 아무도 성탄을 기억하지도 않고 그렇게 그냥 땅만 쳐다보는 인생들이 주변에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 신앙생활하는 교인들에게 조차도 크리스마스, 성탄절 이미 옛날의 추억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우리 드림교회가 더 열심히 우리가 본질에 충실해서 이 성탄절, 아니 그리스도인들이 기뻐하지 않는 날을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알고 어떻게 기뻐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먼저 앞장서서 세상을 향하여 주님이 당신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기로 이 땅에 오셨다고 그것을 선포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향기를 발하는 교회가 저와 여러분이 섬기는 드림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 세 번째, 또 우리가 드려야 될 예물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몰약과 같은 희생을 드려야 합니다. 몰약이라는 것은 당시에 시체가 썩지 않도록, 냄새나지 않도록 그렇게 활용하는 그런 물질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 몰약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희생, 예수님의 죽음, 십자가의 고난을 상징하는 거예요. 아마도 당시에 동방박사 세 사람이 비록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임하셨지만 그분께서 이 땅의 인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실 것을 그들이 알고 있었을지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몰약을 예물로 받으신 거예요. 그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십자가의 희생을, 죽음을 예표하는 그 예물을 동방박사들에게 주님께서 받으셨던 것처럼 바라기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주님 앞에 우리의 사랑을 담아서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수고와 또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세 번째 올려드려야 할 몰약과 같은 희생인 것입니다. 성경을 읽어보겠습니다. 성경 말씀을 같이 읽어보죠. 시작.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인용하셨던 유명한 말씀이죠. 예수님께서도 저 말씀을 표현하시지 않았습니까? 당시 예수님 당시에 성전에서 장사하는 그 무리들을 향하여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시면서 채찍을 들어서 성전을 정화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인용하셨던 저 본문이 바로 이사야의 말씀인데, 사, 저 이사야는 사실 선지자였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을 주시기를 내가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 백성들을 내 집으로 부르고 그들에게 내가 기쁨을 줄 것인데 그들은 나의 집에서 나에게 예배를 드리고, 즉 제사를 드리고 이 제단을 섬기도록 희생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 이 드림교회는 다양한 많은 성도들의 헌신을 통해서 세워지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예배를 통해서 또 우리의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올려 드릴 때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기쁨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쁨의 인생 사시기를 원하신다면, 그래서 주님이 여러분을 이곳으로 보내어 주시고 여러분을 부르셨다면 하나님 앞에 제사를 올리십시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합당한 예배를 드립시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헌신하고 수고하고 애쓰는 것들을 통하여 이 교회를 아름답게 섬길 때에 우리의 희생을 주님께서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인생을 주님께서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여기 교회 가운데 많은 헌신자들의 수고가 있습니다. 성가대에 아름다운 찬양이 있고요, 안내, 새가족 교육, 심지어 식당의 봉사, 차량 안내, 다양한 교회 학교의 교사들, 다양한 많은 이들이 자기의 능력과 은사를 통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각자가 주어진 역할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희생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아기 예수로 이 땅에 임하신 우리 앞에 주님이 받기를 원하시는 진정한 예물이 됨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에 많은 성도들이 조금씩 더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수고해서, 그래서 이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세워질 때에 하나님이 그렇게 헌신하고 수고하는 성도들을 나 몰라라 하시겠습니까? 오늘 마지막 주시는 말씀을 같이 읽어보죠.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자랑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무엇을 여러분은 세상 사람 앞에 자랑하고 싶습니까? 무엇을 자랑할 수 있을 것이라고 내놓겠습니까? 바라기는 여러분이 이 교회를 위하여서, 주님의 몸된 전을 위하여 헌신하고 수고하고 나의 주님 받은 은혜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사랑을 고백하며 이 교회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수고하는 것, 그것만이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이 보기를 원하시는 참된 자랑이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것 그 무엇으로도, 재물로도, 권력과 명예와 지식과 무엇으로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바라보시면서 무엇을 보시고 여러분을 칭찬하실까? 여러분이 세상 사람 앞에서, 주님 앞에서 유일하게 자랑할 수 있는 것, 십자가 사랑인 것입니다. 십자가 희생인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희생하고 수고하고 애쓰는 것이 다만 희생하고 수고하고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 너머에 부활의 영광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이 헌신하고 수고하는 것을 주님께서는 다 아시고 어느 순간에든지 부활의 영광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마음껏 헌신하시고 마음껏 희생하시고 마음껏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주님께서 그것을 받으셔서 그보다 더 몇 배의 축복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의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강건한 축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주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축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복 받으려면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예물이 있다면 무엇보다 황금과 같은 믿음을 드리시는 자, 그리고 유황과 같은 기도를 올려드리고 몰약과 같은 희생을 통하여 주님 앞에 축복의 인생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동방박사 세 사람이 예물을 올려드린 것처럼 저희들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물을 올려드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우리들의 믿음과 기도와 우리들의 헌신과 희생을 주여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